계란을 삶자. 소금, 식초, 계란 투하. 혼자 먹을 건데 너무 많이 삶나? 중불에 20분으로 맞춰두고 재료를 사러 가보자. 진짜 떡은 필요 없고 오뎅 하나, 라면 사리도 하나. 집에 돌아오니 계란이 다 삶아졌다. 삶은 계란은 찬물에 헹구고 냄비에 물 하나 올려준다. 집에 남아있던 무 썰어서 냄비에 넣고 스프가 포함된 오뎅은 너무 편리하다. 떡볶이에 쓸 오뎅과 탕에 쓸 오뎅을 나눈다. 이대로 끓여주기만 하면 오뎅탕은 끝! 이제 떡볶이 양념을 만들 차례. 간장 반 컵, 설탕 2큰술, 물엿 또는 올리고당은 있으면 1큰술, 한국 음식에 빠지지 않는 마늘 작은 술, 양파는 짜투리가 조금 남아서 넣는 것일 뿐 안 넣어도 된다.
고추장 2큰술, 고춧가루는 두세 큰술 정도, 사기조미료 미원도 1 작은술 넣자. 이제 잘 섞어주면 양념은 준비 끝! 오뎅탕이 끓을 동안 삶은 계란도 미리 까주고 단맛을 더해줄 양파 짜투리, 그리고 떡볶이에 들어갈 오뎅. 오뎅은 썰고 싶은 모양으로 썰면 된다. 보울에 물 한가득 준비. 베트남의 라이스 페이퍼로 떡볶이 떡을 만들어줄 것이다. 라이스 페이퍼를 잘 적신 다음 돌돌돌돌 떡 모양으로 만들어주자. 계속 반복해서 여러 개를 만들어주면 된다. 두 장씩 말아서 두꺼운 떡을 만들어도 좋다. 취향대로 하기. 시간은 좀 더 걸리지만 라이스 페이퍼로 만든 떡이 가격은 더 싸게 먹힌다. 나름 그럴싸한 가짜떡. 맛을 본 후 오뎅탕이 완성되면 따로 빼주자. 이제 메인 메뉴인 떡볶이를 만들 차례. 팬에 물 좀 부어주고 불 켜! 만들어준 양념 다 부어버려. 아까우니까 남은 양념도 싹 다 긁어주기.
먼저 오뎅과 양파 짜투리를 넣고 가짜떡은 먹기 좋은 떡볶이 사이즈로 썰어줘야 한다. 가짜떡 투하! 삶은 계란도 투하! 아무리 생각해도 계란이 너무 많아. 끓기 시작하면 아까 사온 라면사리도 추가하자. 파 있으면 파도 좀 넣고 다 되면 접시로 옮기기. 마지막으로 깨 뿌려주면 완성. 아까 따로 빼둔 오뎅탕도 다시 한번 데워주고 여기에도 파 좀 넣어주자. 맛있어. 계란 노른자는 으깨줘야 제맛이지. 계란도 한 입, 오뎅도 한 입. 모든 것이 완벽하다. 역시 라볶이는 최고야. 더 이상의 먹방은 생략한다. 배고픈 상태라 너무 맛있으니까.